어, 소장님이 지금 베이스먼트 워크샵도 하고 계시고 그다음 그라운드 architecture도 하고 계시는데 이제 분명히 그 가구나 아니면 뭔가 만드는 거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셔서 프로젝트까지 쭉 이어지는 경우가 있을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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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 네.
혹시 그런 프로젝트가 있으시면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?
네, 네. 이게 이 년 전이었나 준공했던 프로젝트인데요.
아, 예, 예.
네네. 뮤지션의 집인데 이제 프로젝트의 시작부터 가구 얘기들이 엄청 많았어요.
어, 뮤지션부터 흥미롭습니다.
그러니까 <laughs> 처음에 첫 미팅에서 말씀하셨던 게 그 보면대라고 있잖아요.
<laughs> 예. 네.
악기 놓, 그 악보를 놓는 그 이젤 같은 거.
예, 예. 네.
그거를 특별하게 디자인을 했으면 좋겠다라고부터 얘기하시더라고요.
아, 부분에서부터 또 말씀하시.
네, 집을 짓는데 보면대부터 말씀하시더라고요.
네.
굉장히 젊은 뮤지션 부부고요. 여기서 생활도 하시고, 그리고 공연도 하고, 그리고 녹음도 하고, 연습도 하고, 그리고 심지어 일 층에 카페도 조그맣게 있어가지고 영업도 <laughs> 하세요.
음, 네. 그 프로그램이 집 하나에 다 들어간다고요?
예, 다 들어가는. 근데 이제 필지가 큰 건 아니고, 우리가 보통 이제 교회, 교회?
예.
대화, 대화동이니까 교회, 이제 교회라고 할 수는 없지만, 그런 전원주택 단지의 이제 약간 상가주택 버전의 필지예요.
네. 아, 그럼 주거지역 안에 있는.
예, 근데 애초에 개발된, 그, 그 땅이 분양되기로도 상가주택 단지로 분양은 되는 그런 단지여서, 이제 상상하시기로 별로 크지 않을 거잖아요, 땅이.
아, 네. 네.
그래서 좀 입체적으로 그게 됐어야 되는 프로젝트였었어요. 그 되게 어려운 거는 도면에도 보시면은 벽 두께가 엄청나잖아요.
네. 예.
근데 이분의 이제, 이제 뭔가 공포는 드러머시거든요.
네.
드럼을 쳤는데 소리가 나가.
아,
그럼 난 여기서 못해.
예.
그거여가지고 이제 이걸, 이거를 컨트롤하는 음악 감독님도 따로 계셨고요.
네.
그래서 이제 연습실 시공의 노하우 같은 것들을 다 박아서,
아, 아, 여기 악기들이 놓여있네요.
예, 실제로도 뭐 키보드도 엄청 많고 이 안에 유튜브에서 그 여기서 공연하는 영상들도 많이 있어요.
네.
RSS 하우스라는 걸 치면은 엄청 활, 여기서 이제 컨텐츠가 막 쿵쿵쿵쿵 <laughs> 나오고 있습니다.
네. 어, 알에스에스는 어떤 의미가?
아, RSS는 이분들의 이제 레이블인데요.
네.
그 믿음, 소망, 사랑의 약간 변주로 리, 리듬, 소망, 사랑이라고 레이블을 만드셔가지고 이렇게 되게 네네 힙하게 활동을 하고 계세요.
아, 예, 예. 되게 의미 있는, 네.
이분들도 이제 레퍼런스를 막 갖고 왔는데 이제 좀 작업실 주택 같은 것들을 좀 갖고 왔어요.
네.
근데 그 중에 좀 이제 같이 꽂혔던 게 파리에 있는 그 최상층에 있는 로프트인데 이렇게 창이 올라가서 지붕까지 이렇게 꺾여 있는 어떤 미술가의 작업실이 있더라고요.
아, 예.
걔에서부터 집이 쫙 이렇게 시작됐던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집이 좀 집 같으면 안 되는 상황이었고 두 분만 살 거라고 생각을 안 했어요.
네.
그래서 친구들도 엄청 올 거고 같이 여기, 여기 이제 다른 자기들 그룹에 두 분의 이제 베이시스트와 일렉도 있거든요. 그분은 이제 가족은 아니니까 그분들도 아마 이제 많은 일들을 여기서 같이 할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요.
네.
그래서 근데 스튜디오이기 때문에 주방은 또 있어야 되잖아요. 그 공간 안에.
네.
그래서 가구들을 이제 삶의 때가 좀 안 묻는 방식으로 <laughs> 정리를 해야겠다.
아, 그건 어떤 의미인가요?
들어오자마자 싱크대, 가정집의 싱크대가 착 보이면은 어, 이건 좀 이렇게 거리감, 손님 입장에서는 좀 거, 거리감이 생길 거라고 생각했거든요. 아, 여기 들어오면 안 되는 데인가?
네.
이런 느낌을 그냥 설명하기 전에는 주방 가구가 아니라 그냥 쫙 뭔가 이렇게 나도 써도 될 것 같은 바 같은 거라면은 괜찮을 것 같았어요.
예, 예. 음. 아, 예. 네.
그래서 가구를 그런 방향성을 잡고 가구를 이거는 원투차차차라는 가구 디자이너 분한테 싱크대처럼 안 보이는 싱크대를 좀 디자인해 주세요 라고 부탁을 드렸었어요.
네.
그래서 나온 게 이제 요 싱크대거든요.
아, 싱크대인가요?
<laughs> 싱크대입니다. 이렇게 바닥도 확 띄워버렸어요. 원래 싱크대라는 게 하부가 있잖아요.
아, 예.
거기가 이제 그 싱크대를 싱크대처럼 보이게 만드는 요소인 것 같아서 공간을 좀 띄우고 상부장은 좀 최소화하고 후드도 그, 그 하부에서 올라오는 후드를 써가지고 이렇게 요리하실 때만 꺼내서 쓰실 수 있게 하고, 이렇게 작업대 겸 여기서 이제 작사를 작, 갖고 가실 수도 있고, 그런 공간 구조를 좀 만들었어요.
네.
그래서 진짜 좀 로프트처럼 만들자.
어,
이게 그 가구 모습이고요.
예. 어, 좀 위에 가구도 독특하네요.
네네. 이것도 같이 세트로 만들, 만들어졌어요.
아,
그래서 요거를 아주 성공적으로 디자인해 주셨어요.
아,
원투차차차에서. 또 하나는 요거거든요. 요거. 이거 라, 라지에이터, 실제로 작동하는 라지에이터예요.
네.
이게 그 라지에이터예요. 그래서 그러니까 티비가 있어야 되는 자리에다가 이제 라지에이터를 확 박아버렸어요.
네.
실제로 겨울에 이제 따뜻하기도 하고, 이게 우리나라는 라지에이터 시장이 사라졌잖아요.
네.
근데 저희 집에 라지에이터가 있거든요.
예.
그게 되게 따뜻해요, 앞에 있으면은.
예.
그래서 요게 요, 요 사이즈 공간에 요런 게 있으면은 여기가 지금 층고도 높고 그래서 좀 걱정되는 부분도 있어, 있었던 것도 있고, 공간 분위기를 조금 이렇게 대화 중심으로 바꾸려면은 벽난로를 놓을 순 없으니까 라지에이터를 놓자라고 이제 같이 대화가 돼서, 이분들이 이제 런던에 가서 공연을 <laughs> 하실 때 공연을 하고 라지에이터 집에 가서 이걸 사오셨어요.
네. 아. 네. 네. 아, 그래요?
네, 라지에이터가 되게 예쁜 게 많이 나와요. 그 유럽권에 가면은.
와, 처음 보는 디자인입니다.
네, 그, 그 저도 깜짝 놀랐어요.
네.
이거 말고도 옵션이 진짜 많고 너무 예쁜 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우-, 다행히 우리나라 규격에도 맞고, 티비 자리 라지에이터가 있고, 티비 정 필요하시면 여기다가 그냥 뭐 아이맥 같은 거 <laughs> 놓고 쓰시라 <laughs> 그렇게 이야기하고, 그분들도 그런 삶이 충분히 되시는 분들이라 그렇게 됐던 집이에요.
아, 네.
그래서 아주 어떻게 보면은 그 로프트에 있는 작업실 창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공간 구성이 짜여지면서 가구들이 이런 역할을 해야 되는 상황이 돼서 그, 그거를 할 수 있는 가구 디자이너를 또 저희가 찾아서 그걸 또 실현하고, 그 집이랑 가구랑 따로 볼 수 없는 그런 프로젝트가 된 것 같아요.
아. 네. 실제 외부에서도 그렇고 내부에서도 그 곡선의 형태가 그 평면적으로나 입면적으로 다 단면적으로 드러나고 있는데, 이제 그런 부분은 그 어떤 의도가 있으신 건가요?
네. 네네. 어, 그 대화동 그 동국대 병원 있는 쪽의 동네인데요. 이게 무슨 지구 단위 계획인지 그런 거 하나 없는 집이 없어요.
음. 네.
<laughs> 이거 보면 진짜 웃기잖아요.
네. 와.
정자가 하나 박혀있고, 뻐꾸기 창은 기본이고, 뭐 이런 제주도스러운 지붕도 있고 그래요.
네. 네. 오.
그래서 우리도 질 수 없다.
와, 독특한데요?
<laughs> 비슷하지 않으세요?
예.
그래서 여기서는 곡선 써도 된다. <laughs> 그렇게 됐어요.
아.
약간 초, 초기의 생각은 그런 거였어요. 이게 집이라는 게 직선을 베이스로 있을 수밖에 없는데, 집안에 아까 그런 곡선 같은 것들이 있으면은 약간 외부감을 만들 거라고 생각했어요.
네. 네. 음.
그러니까 저 안에 뭐가 있겠지라고 생각하는.
네.
실제로 이 안에 엄청 사적인 것들이 있거든요. 화장실이나 뭐 세탁실 뭐 이런 것들이 있어서 손님들한테는 그런 외부감을 주고, 이 두 분한테는 약간 집안에 있지만 이렇게 약간 기-, 긴장감이 있는 공간?
아, 예. 네. 음.
이런 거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.
네.
그때 필요한 게 곡선이거나 이제 외부의 재료일 거라고 생각했어요.
음. 네.
주거 쪽에서는 그래서 곡선을 주로 사용했고, 밑에서는 그래서 막, 막 밖에서 쓰는 재료 같은 것들을 실내에 막 쓰기도 하고 그랬었어요.
음. 아, 이게 재료와 일체화돼서 이 공간이 구성되어 있군요.
음, 네. 이런 재료들이 이제 실내로 복도로 막 이어지는 것들이 좀 거친 재료들이 좀 들어와 있, 있어야지 집이 여기는 그렇게 아늑하기만 한 공간이면 안 될 거라고 생각했어요.
네. 아, 예. 아.
이 긴장감이라는 게 있어야지 이렇게 창작이 일어나야 되는 공간이니까.
네.
네.
그래서 여기 실내 아연도강판이나 저런 바닥재가 그 저희가 보통 외부에서 사용된다는 재료가 이 내부까지 들어오는 거군요.
네. 네. 네, 네, 네. 맞아요. 네, 네. 이건 포방전이거든요. 포방전.
포방전이 뭔가요?
포방전 그 근정전에 깔려 있는 거.
아, 예, 예.
예, 그 그냥 그때 어디더라? 창경, 창경궁인가 창덕궁인가 어디 답사를 갔다가 어, 너무 예쁜 거예요.
네.
밖에 이렇게 정자 밖에 깔려 있는데. 그래서 이거는 건축에 한번 써봐야겠다.
아. 어.
근데 저만 그 알고 보니까 많이들 쓰시더라고요. 예, 예, 그 우리나라 전통 재료인데 어떻게 보면은 그냥 테라코타니까 그냥 전 세계 공통 재료이기도 한 것 같아요.
오, 예. 네.
이렇게 타일 중에 진짜 약간 원초적인 느낌인 것 같은데 많이 쓰고 싶었는데 이때 시공자들이 좀 도움을 비협조적이어가지고 이 재료를 좀 이해를 안 하려고 그랬던 것 같아요.
음. 네.
저희가 요청했던 것들을 다 안 지켜주고 조금 불, 불만이 좀 있어요.
음. 네.
<laughs> 지금 깔려있는 상태에 대해서는.
네.
원래는 당연히 그냥 정갈하게 깔렸어야 되고 이게 이런 매지들이 중앙에 잘 맞고 그리고 매지들의 간격들도 일정하고 이렇게 돼야 됐어야 됐는데 일단 포방전이라는 게 제 예상과 다르게 규격이 다 달라요.
네. 네.
이게, 이게 그냥 점토를 부은 거기 때문에.
굉장히 자연스러운 재료군요.
예, 그러니까 매지도 훨씬 더 컸어야 되는 것 같고, 근데 그런 협의 없이 그냥, 그냥 돌 깔듯이 깔아버린 거예요.
네. 네.
그래서 이게 어디선가 직, 이게 가다가 틀어진 데도 있어요.
음. 네, 효과는 좋아 보입니다.
<laughs> 예, 엄청 거칠고 그냥 길 같잖아요.
네. 예, 예.
그래서 다시 한, 다시 한번 좀 더 정교하게 써보고 싶어요, 제작을.